예를 들면, 요 아름다움을 느끼는 것, 그래서 그것이 빠지지 못하고 사랑하는 음. 것, 아름다움 자체는 절대적이라 그 어떤 이유도 비교해서 표현하지 않기 때문이지, 지극히 유기주의자적인 관점에서요. 하지만 타락하는 건 달라요. 그건 사회가 정하는 규범에 반하는 일이고 자신이. 거기서 자유롭지 못한 채 끝난 거네요. 쾌락을 쫓던 도리안이 양심 때문에 죽었 내가 여기서 그 사람을 사랑할 거니까.